최근에도 이 옥탑 때문에 다가구 주택이 아니라 다세대 주택으로 분류가 돼서 세금 폭탄을 맞은 납세자분 사례가 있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다가구 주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가구 주택과 다세대 주택. 이 두 주택은 양도소득세 측면에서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가구 주택을 양도를 하냐, 다세대 주택을 양도를 하냐에 따라서 세금이 정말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할 만큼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거부터 이 옥탑이 계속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 매입 계획이 있으시거나 양도를 계획 중이신 구독자분들께서도 해당 내용을 반드시 숙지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3계층 이하 다가구 주택은 건축법상 단독주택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주택을 딱 한 채 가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러나 다세대 주택은 건축법상 공동주택으로 분류가 돼서 다주택자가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15개 호수를 임대를 주고 있는데 이 주택이 다가구 주택이라면 저는 1세대 1주택자인 것이고 다세대 주택이라면 1세대 15주택자가 됩니다. 따라서 해당 주택을 양도를 했는데 혹여 다세대 주택으로 분류가 된다면 굉장히 큰 재산상 피해가 발생하겠죠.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다가구 주택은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3계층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19세대 이하가 거주해야 되면서 건축물의 연면적 합계가 660제곱미터 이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충족을 하면 단독주택으로 분류를 해서 제가 한 개의 주택을 가진 것으로 봅니다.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어디서 항상 이 요건이 깨지냐 하면 바로 3계층 이하 요건입니다. 우리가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1층은 뭐 상가, 2, 3, 4층은 사람이 거주하는 주택, 이런 것들을 이제 상가주택이라고 하는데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 3계층 이하를 주택으로 쓰는 데에는 딱히 이상이 없고 위반 건축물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실제 옥상에 가보면 옥탑이 있어요. 우리나라 상당수의 다가구 주택의 옥상에는 옥탑이 있는데 이게 층수에 산입이 되는 거냐 아니냐를 따져봤을 때 건축법 시행령 119조 1항에 따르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바닥 면적의 8분의 1 이하를 옥탑이 차지하고 있다면 이거는 층수에 산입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임대를 하다 보면 한 세대라도 더 전세입자를 받기 위해서 불법 증축이 일어납니다. 사람이 살고 전입신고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2, 3, 4층 주택으로 썼죠. 그리고 옥탑도 주택으로 쓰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4계층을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이대로 양도를 하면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4계층을 주택으로 쓰던 것을 양도를 하실 때 3계층으로 바꿔놓고 양도를 하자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세입자를 좀 내보내고 내가 증축했던 부분도 원상복구를 하시고 주거용으로 사용하던 부분을 완전히 좀 철거를 해서 창고로 바꾼다든지 층수 산입해서 완벽히 빠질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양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지금까지 위반 건축물로 구청도 적발을 한 적이 없고 전입신고 유무도 확인할 수가 없는데 세무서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공부상에는 또 8분의 1 이하 면적이고 사람이 살았는지 알 방법도 없다, 이렇게 또 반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경험했던 사례는 심지어 이제 양도일 현재 이 건물 자체도 철거가 또 됐어요. 세무조사를 하고 싶어도 공무원들이 현장에 나가면 흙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주택으로 사용했다라는 사실을 적발을 해낼 수가 있어요. 세무서는 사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산세 과세대장, 불법 건축물 대장, 로드뷰, 항공뷰, 전입세대 열람, 임대차 계약서는 기본이고요. 심판례를 보면 세입자들에게 전화까지 해서 인터뷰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운이 좋으면 공부상 현황을 가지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즘 세무행정이나 전산 시스템이라면 100% 적발이 됩니다. 억울한 경우가 생기지 않으려면 오히려 납세자 본인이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도하시기 전까지 주택으로 사용하셨더라도 철거를 완벽하게 하고 사진도 찍고 건축사를 통해서 건축 면적에 대한 측량도 해놓고 시간대별로 자료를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세무사로부터 의심을 받았을 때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이 해당 납세자분도 비과세를 받아서 5억 원 정도의 세금으로 종결이 될 것을 예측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다세대로 판정이 나서 약 10억 원의 세금을 내는 결과가 빚어졌다는 겁니다. 지금은 사실 중과세가 유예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중과세까지 됐다라고 하면 10억이 아니라 15억 이상의 세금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심판례를 찾아보시면 이런 옥탑에 대한 이슈로 국세청과 다툼을 한 사례들은 10이면 9은 전부 기각을 당했습니다. 실제 주택으로 사용한 것에 대해서 주택이 아니라고 입증할 방법이 없는 거죠. 이 다가구 주택이 옥탑을 거진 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들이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다가구 주택을 매입하실 때나 양도하실 때 반드시 주의를 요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